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태주쌤의 인문학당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문가만 아는 드라마 속의 옥에 티 세 번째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대조영이죠. 이 대조영에서 옥에 티가 있어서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자, 대조영의 옥에 티는 바로 이해고와 초린이 마지막 작별을 하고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장면인데요. 자, 이 두 사람 그 배경으로 한 이 병풍에 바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그 한자를 한번 볼까요? 그렇죠. 이 한자죠. 출, 그 다음 어, 니, 이, 불, 염, 탁, 그 다음에 련, 이, 불, 요, 중통, 외, 그 다음 불만, 불 또는 부로 읽어야죠. 그 다음 지향, 정정, 정식가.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지금 저도 지금 진행을 하다가 참 하나 뭐 의심증적인 내용을 발견했는데요. 잘 보십시오. 이 출자와 이 어자 사이에 하나 글자가 빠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요. 지금 옥에 티는 저는 다른 걸 준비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 글자 사이에 어자가 생략이 되었네요. 어자, 어조사, 어디 어디 에라는 어떤 처소를 나타내는 어조사인데요. 저도 지금이야 발견했네요. 이 어자가 빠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 지금 탈자, 글자를 서예를 하다 보면 워낙 글자가 많기 때문에 글자를 하나씩 빠뜨리고 쓰곤 하죠. 아무튼 지금 어자가 지금 빠진 걸 지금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작품은 너무나도 유명한 그 애련설이라는 작품인데요. 자, 이 시대 배경을 따져보면 이 드라마 대조영은 고구려 멸망 후 발해가 건국하는 698년까지의 과정을 그린 사극이고요. 그리고 그 애련설은 이 작가가 주돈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송나라 사람, 그 1017년에서 1073년까지 산 그 염계라고 하는, 호가 염계, 주렴계라고 하죠. 이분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이 드라마 대조영의 그 어떤 시대 배경이 일치하지 않는다. 즉 거의 한 400년간의 어떤 그 시차가 발생한다. 그래서 저는 원래 처음 첫 의도가 시대 배경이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 느닷없이 아까 글자가 빠진 걸 지금 저는 방송 중에 이 생방송 중에 발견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저의 불찰이고 이 제 방송에 옥에 티가 되겠네요. 제가 뭐 누구를 나무랄 그런 입장이 아니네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옥에 티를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방송에 나오는 어떤 한문 고전을 저기 한번 다시 한번 음미하면서 이 좋은 작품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줄까 그런 생각에서 이런 작품을 준비한다는 그런 사실도 여러분들이 조금 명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애련설 작품이 얼마나 좋은 작품인지 아름다운 작품인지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애련설은 그 연꽃은 꽃과 열매가 동시에 맺고 진흙에서도 나도 더럽히지 않음이 군자와 같으므로 주염계, 즉 주돈이에게 많은 사랑함을 받았다라는 게 이 글의 요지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이 작품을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수륙 초목 지화 가해자 심번, 물이나 육지의 풀과 나무의 꽃으로서 사랑스러울 만한 것이 매우 많다. 진 도연명 독애국, 진나라의 도연명은 홀로 국화를 좋아하였고, 자, 이 당내 세인 심애 모란, 이씨 당나라 이래로 세상 사람들은 모란을 매우 좋아하였다. 여독 애련지 출어 언이 불염, 나는 홀로 연꽃이 진흙에서 나왔으면서도 물들지 않고 탁 청년이 불교 맑은 물결에 씻기면서도 요염하지 않으며 중통, 외직, 불만, 부지, 속이 비어있고 겉이 곧으며 덩굴 뻗지 않고 가지치지 않았으며 향원, 익청, 정정, 정식, 향기가 멀수록 더욱 맑고 꼿꼿하게 말끔히 서 있어. 가 원간이 불가 설완원, 멀리서 바라볼 수는 있으나 함부로 가지고 놀 수 없음을 사랑한다. 여위, 구, 화지, 은일 자야. 나는 생각하건대 국화는 꽃 중에 은자이고 모란, 화지, 부귀자야. 모란은 꽃 중에 부귀한 자이며 연, 화지, 군자자야. 연꽃은 꽃 중에 군자이다. 희, 국지의 도후, 선, 유문. 아, 국화를 사랑하는 이는 도연명 이후에 들은 적이 드물며 연지의 북여자 하인, 연꽃을 사랑하는 이는 나와 같은 자가 몇이나 되는가. 모란지의 의호 중의, 모란을 사랑하는 이는 당연히 많을 것이다. 자, 이렇게 애련설 전문을 읽어 보았습니다. 다음 장면은 그 애련설 그 전문을 한번 중국 발음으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水陆草木之花，可爱者甚繁。惊涛渊明独爱菊，字里堂来世甚爱牡丹。余独爱莲池，出淤泥而不染，濯清涟而不妖。中通外直，不蔓不枝，相远益亲。亭亭净植，可远观而不可亵玩焉。余为菊花之隐逸者也，牡丹花之富贵者也。莲花之君子者也。菊之爱，桃后鲜有闻；莲之爱，同语者何人？牡丹之爱，异乎众矣。爱莲说，北宋周敦颐。水陆草木之花，可爱者甚繁。今陶渊明独爱菊，自李唐来，世人甚爱牡丹。余独爱莲之出淤泥而不染，濯清涟而不妖，中通外直，不蔓不枝，相远益亲，亭亭净植，可远观而不可亵玩焉。余为菊，花之隐逸者也；牡丹，花之富贵者也；莲，花之君子者也。亦菊之爱，桃后鲜有闻；莲之爱，同语者何人？牡丹之爱，异乎众矣。
자, 여기까지 그 중국 그 원어민의 어떤 노래로 애련설을 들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 시간 날 때 애련설을 읽어보고 또 중국 어로 한번 또 노래도 해보고 하면 그 중국 그 어를 배울 때 발음상에서도 많은 그 진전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그 전문가만 아는 드라마 속의 옥에 티를 마치겠습니다. 자, 좋은 방송이었다고 하면 생각되면 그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